이거 시작할 때 유튜브에도 올라갈 거니까 유튜브 분들한테도 인사하면서 올려야겠네. <clears throat> 와, 촛불 든 거 봐. 현명하네요. 예, 어차피 천둥 다 쓸모없어요. 촛불이 짱이야. 어차피 스킬 한 방만 맞추면은 촛불이 터지기 때문에 촛불이 짱이에요, 저게. 저 역시 여기 티어가 높으니까 좋네요. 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 자, 오늘은 부시에 숨은 티모를 스킬 한 개로만 가지고 이렇게 죽이는, 이렇게 잡는 그런 컨텐츠를 할 예정입니다.
롤!
자, 일단 참가자분들한테 설명을 드릴게요.
출동 준비 완료!
자, 아이템을 일단 사고요. 자, bottom 부시로 오시면 됨. 그리고 부시 밖에서 스킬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거예요. 시바나는 E, 리신은 Q, 문도도 Q, 리신은 Q 하고 날라오는 거 안 되고요. 그 다음에 평타 때리면 안 되고, 안 됨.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그리고 제어와드나, 제어와드 상관없고 장신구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좀 따가울 거야.
W 키고 빠르게. 자, 그리고 제가 시작이라고 하면 날려주세요. 저는 이렇게 숨어서 여러분들 이렇게 피하는 겁니다.
둘, 셋, 넷.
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자, 언제 올지 모르겠는데 일단 빨리 왔으면 좋겠는데 좀 루즈해지지 않도록. 네.
신속해!
비빔 연구소는 또 어느 클랜이야? 자, 세 분 다
악취나는 자리를 상대로 바퀴 꿀 불편할 게 없지.
부시 속으로 들어오지 말고 스킬을 날려서만 잡아야 합니다. 자, 시작해주세요.
보고드립니다.
<clears throat> 아니, 미니언을 죽이지 말고 유비빔의 비빔연구소. 일단 맞았어요.
잘 다녀오겠습니다.
어? 어? 아, 뭐야.
신속해!
오케이, 피해주고. 오케이, 한 번 더 피했고. 시바나가 좀 불리한 게 뭐냐면, 시바나가 좀 불리한 게 뭐냐면, 저 스킬 쿨이 길어가지고 시바나가 좀 불리해요. 문도가 제일 좋은 것 같아, 문도가. 아! 동시에 맞았어. 아니, 문도 왜 이렇게 잘 맞춰요?
출동 준비 완료!
용이 재채기를 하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
문도가 제일 스킬 쿨이 짧아도 좋아, 5대식이.
라고.
어?
잘 다녀오겠습니다.
아니, 보이잖아, 보이잖아. 아, 리신. 아, 미니언 너무 씹어줬고. <laughs> 아!
지금 다가올 거야.
<laughs> 아! 아니, 문도 왜 이렇게 잘 맞추나요? 아, 이게 사거리가 개사기네, 그냥. 어?
Yes, sir!
아니, 문도 박사 왜 이렇게 잘 맞춰? 오케이, 피했고. 피해주고.
하나, 둘, 셋, 넷!
아, 좀 긴장이 되는 그런 게임이죠. 아. 아.
출동 준비 완료!
<laughs> 너 부시에서 움직이는 거지. <clears throat>
하나, 둘, 셋, 넷!
아, 왜 무섭게 유치학교 다. 이게 지금 개딸피라서 긴장을 해야 돼요, 지금.
보고드립니다.
아, 왜 안 날려? 왜 안 날려? 이게 더 고문이야. 아, 빨리 날려줘. <laughs> 아, 미니언 잡고 놀고 있네.
Yes, sir!
<laughs>
잘 다녀오겠습니다.
좀 도발이죠. <laughs>
좀 거야.
<laughs> 아, 존나 재밌어.
출동 준비 완료.
<laughs> 어? 건방진 쥐새끼. 피가 많이 찼었는데 다시 피가 달고 있어요. 지금 막 타거든요. 이거 한 대 피거든요.
좀 따가울 거야.
지금 한 대 피거든요. <laughs> 어? 한 대 피거든요, 지금? <laughs> 아니, 이게 개꿀잼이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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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Minion, minion, minion 어그로 좀 빼고 다시 숨을게요.
하나, 둘, 셋, 넷.
어? 어? <laughs> 아, 재밌었습니다. 일단 우승은 리신님이네요. 네, 우승은 리신님이고, 근데 리신이 하면은 보이니까 그게 별로 안 좋네. 동현이 한 판 할래? 아, 한 판 더 하자. 더 합시다. 한 판 더 고고. 오케이. 다 나오세요, 일단. 일단.